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기쁘게 기쁘게 잔칫날에 온 것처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그 뜻을 다 알 듯하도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clears throat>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원격으로 컴퓨터에서는 조정하기가 되게 편한데 마우스가 있어가지고 휴대폰에서는 이게 손으로 하기가 되게 불편해요. 아주 작아가지고. 어쨌든 오늘 일월 이십육일 날 날씨가 쌀쌀한 가운데 아침에 교회 온도가 보니까 사 도예요. 사 도. 교회 안에 실내가 사 도예요. 사 도. 여러분 이렇게 추운 날씨에 예배당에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을 여러분 너무너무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오늘 일월 이십육일 날 이천이십육 년이 열리고 일월달 마지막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여러분 다 함께 오늘 본문은 기도를 잔치처럼 하여라. 기도를 잔치처럼 하여라 라는 본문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음, 본문은 빌립보서, 여러분이 잘 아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를 말씀으로 나누, 나눕니다. 오늘 아름다운 성전 헤세드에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영이시니 예배하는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온 마음을 다해서 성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회개로 가득 찬 마음에서부터 시작된 겸손의 마음과 순종의 마음, 감사의 마음, 사랑의 마음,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성시, 기도는 잔치처럼 하여라 라는 성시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 함께 성시 합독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님, 우리의 기쁨이 상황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님, 당신이 가까이 계시기에 우리는 두려움 대신 온유를 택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 하시옵소서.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주실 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주일 시작되는 월요일 첫 자락에서 우리를 주님의 얼굴 앞으로 부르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기도를 너무 자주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만 여겨왔습니다. 울음이 있을 때만 기도했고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서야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앞에서 깨닫게 하시옵소서. 기도는 주님께 설득을 시도하는 시간이 아니라 이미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들어가는 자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염, 염려가 습관이 된 우리의 마음을 씻어 주시옵소서. 불안이 기도가 되어버린 우리의 입술을 다시 감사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기도가 무거운 의무가 아니라 하늘의 잔치가 되게 하시고 눈물이 기쁨으로 바뀌는 거룩한 전환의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아름다운 날 오직 영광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오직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 제목 기도를 잔치처럼 하여라. 여러분, 잔치라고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잔치라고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잔치. 잔치라고 하면 음? 그냥 노래 소리가 나오고 다들 함박 웃음이 터지고, 예? 그리고 전부 다 멋진 옷을 입고 다 함께 기뻐하고 노래하고 서로 웃음이 마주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잔치의 개념이잖아요. 네? 요즘 어린 친구들은 잔치라는 어떤 그런 용어보다, 그런 단어보다 파티, 파티라는 단어를 많이 쓸 거예요. 그죠?
생일 잔치라기, 생일 파티, 어떤 결혼식의 잔치, 결혼 파티, 파티를 많이 쓸 거예요. 같은 낱말, 같은 뜻인데 오늘 우리가 말하는 기도를 잔치처럼 하여라. 우리가 기도를 할 때는 여러분 어떨 때 기도를 많이 해요? 기도. 마치 염려나 고통과 생각이 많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할 때, 뭔가를 이루려고 할 때 항상 기도를 하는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해요. 나의 염려가 있고 나의 고통이 있고 나의 소망을 이루려고 할 때 기도를 많이 해요. 여러분도 마, 마찬가지로 아마 그럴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때 염려하지 말라라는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의미가 뭐냐면 염려를 하지 않도록 노력하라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염려하지 않도록 노력하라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염려, 염려를 기도로 바꿔라 라는 말이에요. 염려를 기도로 바꿔라. 염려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라는 것이 아니에요. 염려를 기도로 바꿔라 라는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말. 염려는, 근심 걱정은 모든 것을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내가 염려하고 있을 때 내 가슴에 그래, 내가 염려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내가 책임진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는 이미 벌써 내가 기도한다, 기도를 시작한다라는 이것은 벌써 하나님께 이미 책임이 있다라는 고백이에요. 하나님께서 책임을 진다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기도를 한다라는 그 뜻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책임을 지고 계신다라는 그 뜻이에요. 의미가 엄청나게 달라요. 염려를 내가 하고 있고 그에 대한 근심 걱정을 내가 하고 있다라는 것은 내가 책임을 지고 있는 것인데, 기도를 하는 그 순간에 모든 책임은 하나님께서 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염려할 때 하나님이 굉장히 멀어 보여요. 근심 걱정이 쌓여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엄청 멀, 멀리 계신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기도를 하는 그 순간에 벌써 주님께서 나의 앞에 계시는 거예요. 내 앞에 계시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 그 순간 주님께서는 바로 내 앞에, 내 옆에 듣고 계시는 거예요. 기도는 마치 우리가 하는 무슨 보고서가 아니에요. 보고서가 아니라 바로 잔치예요. 바로 잔치. 기도는 바로 잔치. 많은 성도들이 기도를 할 때는 정리해서 말씀을 해야지, 논리적으로 설명해야지, 이 정도 해야지, 이 정도로 내가 정리하고 고급 단어를 쓰고 말을 조리 있게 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들 해요. 하지만 성경은 기도는 우리가 누구에게 바치는 보고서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초대받은 잔치에 초대받은 잔치. 아버지가, 어머니가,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어린 손주들이 아니면 어린 아이들이 완벽하지 말을 안, 안 해도 다 알아들어요. 벌써 이미 마음을 다 알아들어요. 여러분께서 자녀들을 키우고 손주들을 키울 때 식탁에서 말을 잘 하지 못해도 뭔가 물을 달라라는 소리 여러분이 다 알아들어요. 다 알아들어요. 싫다라는 표정을 하는 것들 다 알아들어요. 좋아서 웃으면, 응? 좋은 것들도 다 알아들어요. 말로 안 해도 다 알아듣는 거예요. 기도는 설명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 머무는 자리, 머무는 시간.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머무는 시간. 그것이 바로 잔치의 시간이 돼야 돼요. 잔치의 시간. 여러분, 잔치에, 파티에 초대받았을 때는 어떻게 돼요? 어떤 잔치나 파티에 초대, 초대받았을 때 함께 웃고 함께 먹고 함께 머물고 함께 좋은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도. 감사는 기도의 분위기예요. 감사한다라는 기도의 분위기. 바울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주 깊은 얘기인데, 감사는 문제가 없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가 아니에요. 문제가 있더라도, 문제가 현재 진행 중이더라도 감사는 하나님이 변하시지 않고 옆에 계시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고 해요. 내 문제가 해결되었기에 감사합니다 라는 부분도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때는 그런 감사의 표현이 나오겠지만, 내가 먼저 바울이 말한 것처럼 염려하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께서 내 옆에, 내 앞에, 내 모든 기도를 경청하면서 들어주시고 함께 계시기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하다. 문제가 해결되었기에 감사한 거 아니에요. 감사가 빠진 기도는 벌써 탄식부터 나와요. 벌써 탄식부터. 기도할 때 탄식부터 나와. 하지만 감사가 있는 기도는 슬픔 속에서도 잔치의 향기가 나와요. 잔치의 향기. 슬픈 기도 속에서도 잔치의 향기가 나와. 기도를 시작할 때 여러분은 항상 문제를 먼저 꺼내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아버지, 제한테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뭐 아픕니다. 이런 문제부터 꺼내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제 앞에 계시기 때문에 제 기도를 들어주시길 지금 마음으로 제 앞에 계시기 때문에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고 여러분의 문제에 기도를 하셔야 돼요. 벌써 하나님께 초대받은 잔치의 분위기로 슬픈 마음이 있거나 고통의 마음이 있거나 염려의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벌써 하나님과 함께 잔치에 내가 기도할 때 나에게는 잔치의 향기가 마음에 머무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기도의 공기가 달라져요. 기도의 공기가. 요즘 하는 말, 하는 말, 어린아이들이, 학생들이 하는, 하는 말대로 어마무시하게 공기가 달라져요. 어마무시하게. 기도의 공기가 달라져요. 그것이 바로 내가 기도를 잔치처럼 하는 거예요. 잔치처럼. 기도의 결과는 뭐예요? 기도의 결과는 평강이 흐르는 거예요. 평강이. 바울이 마지막으로 말하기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너의 기도가 잔치처럼 할 때 너의 마지막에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너의 생각과 마음을 평강으로 지켜주신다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평강은 상황이 해결됐다, 문제가 해결됐다 이것이 아니에요. 그런 마음이 지켜졌다. 그런 마음이, 평강의 마음이 지켜졌다 라는 그런 말이에요. 기도의 응답은 언제나 환경의 보호가 아니라 마음이 아주 평화롭게 마음의 보호가 되는 거예요. 마음의 보호. 주님께서 만왕의 왕이신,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함께 들어주시고 함께 앞에 계신데 그 모든 것들이 내 마음이 벌써 평강을 이루는 것이 바로 기도가 잔치 속에 머무는 것이. 그래서 기도는 싸움이 아니고 지키려 애쓰는 자리가 아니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맡기는 자리, 기쁨으로 맡기는 자리.
모든 근심, 걱정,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는, 기쁨으로 맡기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기쁨으로. 그것이 바로 기도가 내 마음에 평강으로 자리 잡는 잔칫날이 되는 거예요. 잔칫날. 그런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많은 염려가 있고 고통이 따르고 뭔가가 풀리지 않고 해결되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을, 문제를 먼저 주님께 아뢰지 말고 먼저 감사함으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이니 다만 감사로 잔칫날에 초대받은 그것처럼 여러분께서 웃음과 한박 웃음과 한박 미소로 감사하며 기도를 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기도를 다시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기도를 울음의 자리로만 만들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기도를 염려의 연장으로 사용했던 것을 내려놓습니다. 이제는 기도를 잔치처럼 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이미 차려놓으신 은혜의 상 앞에 기쁨으로 앉게 하시옵소서. 주님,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늘의 분위기를 맛보게 하시고 염려가 감사로 바뀌는 작은 기적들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끝까지 지켜주실 줄 믿사옵나이다. 나의 아버지신 오직 한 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하나님 주님의 기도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음, 여러분 어제도 오늘도 이렇게 날씨가 추운 날씨에 예배당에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을 너무너무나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예? 오늘도 한 주간의 시작인 월요일 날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한박 웃음으로 시작하는 잔칫날에 시작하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차로 몸 녹이시고 귀가하시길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